공성. 모든 것의 성품은 공합니다. 물질, 물체, 정신, 마음, 단지 그것일 뿐입니다. 칼, 총, 몸, 언어, 생각, 마음, 단지 그것일 뿐입니다. 선도 악도 아닙니다. 선이 될 수도 있고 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약도 독도 아닙니다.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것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. 선하게 보고 선하게 생각하고 선하게 쓰면 선입니다. 악하게 보고 악하게 생각하고 악하게 쓰면 악입니다. 약으로 쓰면 약이요, 독으로 쓰면 독입니다.